아니 여덟 시라고 적어놓고 이거 늦는 거 뭐야? 어?
그니까요.
기본이.
아, 근데 기본이 안 돼 있구만.
아, 이거 허벅지에 대고 있어.
어, 뭐야?
근데 이렇게 나오는 거 웃기긴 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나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 인사했잖아요. 여기서도 해야 되니까.
네, 해야죠. 일단은 굉장히 닉네임부터 부르기 힘든 게 지금 보여요. 대기 화면에 저는 분명히 스트리머분들 닉네임 그대로 나오신다고 알고 있었는데 앞에 인간 변기가 붙어있는 분이 있는데. <laughs> 네.
그러네. 이분만 좀 다르네.
그렇죠. 야, 이분을 좀 어떻게 불러야 될지.
인간 성기사.
대회 소개로 넘어갈까요?
넘어가시죠. 네.
넘어가시죠. 대회 소개로. 오버워치 인플루언서 육 인의 A팀 오 판 삼성 매치, <laughs> 삼선승제 매치고, 대회 방식은 육 대 육 경쟁전 룰이고,
그 다음 역할 고정 경쟁전. 네. 진행은 이 쟁탈, 혼합, 호위, 점령 순으로 진행이 되는데 어, 첫 세트는 리장타워로 맵이 고정되어 있고 이후 세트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는 패자가 맵 선택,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승리팀이 나머지 한 개를 선택하는 거죠.
이제 무승부가 나왔을 경우에는 tiebreaker 쟁탈로.
오케이, 로어팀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팀명은 지면 로어타. 근데 이 팀의 특징은 탱커진의 라인업이 이제 이 열두 명의 스트리머 중에 원래 티어가 가장 낮은 편에 속하십니다. 근데 이 팀의 특징이 딜러 티어가 예티 팀보다 좀 높아요.
저희 코치님 한번 먼저 모셔볼까요? 일단 어이! 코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화면이 꽉 차네요 좀.
아, 이제 꽉 찬 게 보기 좋으니.
오늘 경기 오 판 삼 선승제인데 예상 스코어는 몇 대 몇으로 예상하시는지.
지금처럼 컨디션 좋은 상태로만 유지하면은 그래도 뭐 삼 대 일 그래도?
아, 어이가 없네. 꼭 이긴다. 내가 무조건 이긴다. 아씨. 아, 짜증나네. 씨. 내가 무조건 이긴다 내가.
일단은 어둠에 물든 예티의 사도들 해가지고
로어님 얼굴이죠 저거.
아.
손가락 위에.
네, 손가락 위에. <laughs>
네, 만드신 분이 누군지 몰라도.
근데 너무 잘 만들었는데요?
네, 어둠에 물든 예티의 사도들 팀 같은 경우에는 티어가 로어 팀보다 좀 높은 편이긴 해요. 다른 포지션을 하더라도 더 이해도가 있으니까.
다 그게 있죠. 네, 이해도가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두 팀의 역대 스크림 성적은 또 아니거든요.
저도. 그러니까.
이게. 저는 그래서 더 예티 코치님과 빠르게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칭하실 때 좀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드셨나요?
코칭할 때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사실 이제 딜러진 분들 알려드리면 그거를 좀 이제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근데 점점 나아지는 모습은 확실히 보여서.
지면 딜러 탓이라고 지금 말씀.
그러면 이제 오늘 본인 팀이 이긴다고 다들 생각하고 계실 텐데 예상 스코어는 몇 대 몇?
네.
사실 로어 팀에서 계속 삼 대 일을 외치고 있거든요.
저희는 일단 리장 그리고 하이브리드 이기고 화물은 그냥 줘라.
아, 그리고 점령을 잡고.
그쵸. 그렇게 삼 대 일을 그냥 가져가면 된다.
여기도 삼 대 일.
뭐 마지막으로 팀원들에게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 지금 굉장한 부담을 주고 가셨으니까.
음, 고객님 캐리해줘.
아, 더, 더 그런 건데?
네.
네, 예티팀의 우리 팀장님 일루전님 인터뷰를. 안녕하세요, 일루전님.
아, 안녕하세요.
어떻게 보면 로어 팀에서 삼 대 일 말하시고 예티 팀에서도 약간 삼 대 일 얘기했는데 일루전님도 삼 대 일 예상하시나요?
네, 코치님이
저는 이제 해설진 분들 좀 오래 보고 싶어가지고 삼 대 이로 하겠습니다.
개소리 집어쳐!
자, 시작이다. 가자.
묶을게. 입구에 묶을 거야.
묶어 묶어 좀 묶어 좀 묶어 좀.
오케이.
입구에 묶는데 앞으로 좀 당겨봐 우객님.
와봐 와봐 다 와봐 다 와봐 앞으로 와봐.
오른쪽 뒤에 트레, 오른쪽 뒤에 트레.
탱커 다 묶었어 이거.
힐 밴 다 들어감.
나이스.
터졌어, 터졌어. 아나필, 아나필.
아나기피 아나기피 아나원.
힐 되나? 오케이, thank you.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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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트레 컷, 트레 컷. 오케이, 별거 없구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타컷 야타컷 야타 폴링.
나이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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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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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약간 폴링 좋아.
방벽 없어, 방벽 없어.
포커싱해.
야 가자 이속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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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망치.
야 메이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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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스필, 윈스컷. 할만해, 할만해.
야 뒤에 라인 돌았다. 야 라인 야, 야, 야,
Focusing, focusing, focusing.
야, 벌써 터졌어?
야 이거 풀링 맞아. 돌진 막았어 돌진 막았어 돌진 막았어.
Nice, nice, 할만해, 나이스, 할만해. 해봐, 포커싱.
자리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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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래 자리야.
자리야 보는 중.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망치 하나 고 뒤에 야타 왔다, 뒤에 야타 왔다. 초월 뺐어.
방벽 없어,
라인 조.
초월 돈다 초월 돈다.
애들 방벽 없어.
아, 비트 돈다 비트.
라인 방벽 없음.
주세요, 주세요.
그냥 볼게요. 포커싱 얘기해줄래?
나이스.
야 윈스턴 윈스턴 볼 수 있나 윈스턴 볼 수 있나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봐봐.
뒤에 에코, 뒤에 에코.
야 이거 이거 루시오 풀링 루시오 풀링.
뒤에 에코 도와줘야 돼.
야 포커싱 좀 해줘. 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컷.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뒤에 에코 봐달래.
윈
나이스 시메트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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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스턴 하나, 윈스턴 하나, 윈스턴 하나. 나이스.
나이스. 아 손
좋았다, 좋았다.
야 거점에 모이라 온다.
떨려 씨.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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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모이라 조심 모이라 조심.
이게 뭐라고.
이거, 이거 라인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일 라운드 깔끔.
아 나이스. 이걸 이기네 씨.
어.
이거 뽕 차줘, 이거 뽕 차줘. 뽕 차면 바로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재민이 안 찾았어.
나이스. 이거 윈스턴 받을 사람 윈스턴 못 빠지나?
루시, 루시,
아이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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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뒤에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벌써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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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야 트레커 트레커 트레커.
오케이.
나이스. 주론이 나올 수 있나 이거?
메르시 나오. 오케이. 힐 한번 줬고. 오케이.
상대 앞쪽 라인에 자리야랑 그 윈스턴 주자만 빠지면 묶을게요.
확인. 힐 밴 던져드림, 힐 밴
지금 자방 본다.
댓글 정면에
던져드림.
오른쪽 안에 윈스턴.
윈스턴 오른쪽에 주방 가능? 거리 벌렸고 주론이 야 주방 주방 뺐어.
주방, 주방.
펄스 가능. 다, 다탄 가능. 다탄 세 명, 네 명, 네 명.
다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오케이, 나이스.
야 윈스턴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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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윈스 컷.
윈스 컷, 나이스.
이거, 이거 야타 왼쪽, 야타 왼쪽, 야타 왼쪽.
바로 살짝 빠질 수 있어요? 주방 뺐어요 이거.
왼쪽 뒤야 야타이스 마에.
어 다탄 뺐어.
나이스 초월. 뽕스턴 바로 갈까?
오케이 주방 일 초.
루시커, 루시커, 루시커.
그래, 오케이 없고.
트레 보자 트레 보자 트레 보자.
노리콜 노리콜 노리콜. 야 hiding hiding.
석양 재웠어.
아 미안 미안 뛰었다 뛰었다.
하나, 둘. 나이스, 나이스. 초월했어.
야타 망치.
장전.
야 화물에 자리야 화물에 자리야 볼 수 있나 이거?
자리야 볼 수 있냐? 화물에 자리야. 나이스.
루시오 봐 루시오 봐봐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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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루시오 보래. 루시오 왜 이렇게 안 맞아?
나이스.
재웠다
좋았다.
아 좋아요.
나이스.
깔끔.
저 궁 쓸게요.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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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붙어줘야 돼, 누가.
저 궁 쓸게요.
비인조 쏘리 쏘리 제가 주방을 이미 줬어요. 야 정리할 거 정리하자 이거.
윈스턴 힐 밴. 콩 없는, 공 없는 거 윈스턴 힐 밴.
오케이. 야 포커싱 얘기해볼래 이거 한번? 야, 야, 야타 혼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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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컷. 나만 살려봐, 나만 살려봐. 나 살 수 있어.
에코컨!
오케이. 야, 야 이거 미, 윈스턴.
자리야, 자리야!
윈스턴.
피, 아나 피.
나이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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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아나필이래, 아나필이래. 아나컷.
타다, 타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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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놨어.
오케이, nice.
저 자탄 차거든요.
알아 알아 알아.
앞에 묶어거니까 호응 준비. 야, 다 먹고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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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Heal ban, heal ban 다 들어갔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오른쪽에 뭐 돈다.
뒤에 에코, 뒤에 에코, 뒤에 에코.
오른쪽에 하나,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에코 보지 마, 에코 보지 마, 에코, 에코 보지 마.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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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돈다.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컷, 맥크리 컷.
Nice, nice, nice.
야, 화물에 뭐 비빈다.
화물에 뭐 비빈대.
에코 컷, 에코 컷, 에코 컷.
윈스턴 제우컷, 윈스턴 힐 밴.
윈스턴. 야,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야, 윈스턴, 야, 윈스턴, 윈스턴 먼저, 윈스턴.
아나 반피래요.
나이스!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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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이것도 상거점 꽁으로 내주지 말고 살짝 앞으로 압박하면서. 윈스턴 저거 윈스턴 자리야 중앙도 없다. 가자 이거. 자, 나노도 있거든요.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가자 가자.
야, 빨리, 야, 시간 봐봐, 세 명, 세 명.
하나 잘랐다, 하나 잘랐다.
야, 자리야, 다 빨리 봐, 자리야 봐봐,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할만, 할만해. 야, 거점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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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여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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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들어갔다. 내 콩주먹이다 임마. 오케이 나이스.
야, 거점에 그대로 브리기테 혼자, 브리기테라 윈스턴.
해봐 해봐. 시간 뽕 줄게 해봐. 윈스턴 힐 밴 이거 윈스턴 못 보나?
브리기테, 브리기테.
맥크리 맥크리 잡아 맥크리 잡아 맥크리 잡아.
윈스턴 노컷 매콤주먹이다 임마. 오케이.
야, 호그, 호그, 호그.
재워줄게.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오케이 나이스다.
야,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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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나이스,
오케이.
야,
이거지.
매콤주먹이다 임마. 오케이
다 오는 거, 더 오는 거 체크해봐. 더 오는 거 체크해봐. 없어요?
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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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삼 대 일 이러더니 결국엔 삼 대 영 당하게 생겼, 생겼죠.
오케이.
어.
야타 끝쪽에 멀리 poking 좀 넣어줘.
내려갔다.
그래.
우후!
야타피, 야타 리얼피 왼쪽 방에.
어.
못 쓸게요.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돈거.
아나 오른쪽 끝에 이 층.
장전. 나이스 트래커.
아나 오
야, 정면에, 정면 왼쪽 방 안에 야타, 야타 있어. 야, 윈스턴, 윈스턴 궁 있는 거, 윈스턴 궁 포커싱.
윈스턴 궁 포커싱.
야, 오른쪽에 아나, 오른쪽에 아나, 딱 날리는 중.
오른쪽에 아나 있대요. 호이자. 오케이.
오른쪽에 트레, 뒤에 트레.
재웠어. 트레 또 재웠음.
자, 하나, 둘, 셋.
야, 맥크리가 나본다.
아이고, 뭐야.
하는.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재웠어 재웠어.
맥크리 이쪽 아 나 나의
아, 미안, 미안. 끼웠어, 끼웠어. 우클릭 이미 날아간 거야.
잘했어 잘했어.
야, 빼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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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빵피 뺄 수 있어?
초월 뺐다.
트래커.
최대한 살렸는데.
트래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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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커.
장전.
야, 버텨야 돼.
야, 이거 조금, 이거 조금만 더 연장시켜줘봐.
바티힐벤 바티힐벤.
뒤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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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 우리,
정크 궁 돌아요.
이거 비비고 있어. 내가 비비고 있어. 내가 비비고 있어.
일본이 우리 재민이 힐 한 번만.
어, 거기 안 보여.
일본이 오른쪽에 재민이 힐 한 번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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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 줬고 힐 줬고.
빵피야, 궁으로 좀 홀딩 가능?
오, 상대 힐 밴 잘 들어갔음.
나 자탄차.
바티 볼 수 있나? 바티 피반 바티 피반.
상대 힐 밴 넣을 뻔.
바티 바티 바티고.
둔피반 둔피반 나이스. 정수리 라인 재웠고.
야, 라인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오케이 라스트 라인하르트. 오케이 좋았다.
맥크리 맥크리 오늘 맥크리 맥크리.
지지요.
깔끔 스지지.
나이스 우깅. 아,
지지.
아, 아, 다들 너무 고생했어요. 와, 나이스.
오 팥지.
우깅 나이스.
아, 너무 좋았다, 우갱이.
원숭이다.
아, 잘, 잘, 잘했어요. 와,
아, 대박!
아, 잘했어요, 진짜.
나이스 나이스.
아, 이분 포지션 뭐야?
다음에 이제 마지막 기다리고 계시던 인간 변기 나무늘보님.
나무늘보님 바로 들어오시네. 역시 빨라.
잘 들리나? 네, 안녕하세요.
너무 잘 들리는데요?
아, 저 정말 궁금했던 게 있어요. 원래 사천삼백 점이었으나, 예.
천사백 점을 떨어뜨렸다.
이거 팩트인가요?
아, 저, 그, 그니까 이거 저 힐러 계정으로 사천삼백을 찍었었는데, 힐러도 풀려고 지금 탱커도 사천삼백 찍었었는데, 지금 다이아 안착했어요.
혹시 해작한 거 아니죠?
아,
네, 아, 이거 왜 디스코드가 잘 안 들리지? 버그인가?
아, 잘 안 들리나요?
네. 제가 알기로는 원래 이제 루시오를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음,
저, 죄송한데 저 루시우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하는데 현재 다이아라고 적혀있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laughs> 할 때 죄송합니다. 그 루시우 메르시를 극혐해가지고 두 번 시켜 옛날에
아, 아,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도
나 언제 했지? 했었, 했었나 봅니다. 저 루시우, 루시우 유저였어요.
<laughs> 이제 아까 설문지 받은 거에 있어서 뭐 류제홍님에게 아나 언급되기.
네.
근데 그거 안 보고도 제가 언급을 했거든요. 뒤돌아가지고 힐 밴 넣으시고 잡아주는 모습도 있고. 근데도 그거 말고도 솔직히 좀 잘했다.
오.
제이큐브님도 좀 잘했.
네, 뭐,
<laughs>
저, 저, 아, 제이큐브님이 좀 더 잘했다고요? 어, 이거 디스코드가 자꾸 안 들리네.
디스코드가 계속 안 들리네. 저희 마이크가 좀 끊기나요?
네, 계속 끊겨요. 이거 디코 서버 오류인가 봐요.
아, 유튜브가 못
네.
아, 유튜브가 죄송합니다.
잡으시겠네.
아, 중요한데 안 들립니다. 아, 류지정님 제가 안 들리거든. 디코가 계속 안 들리는데 한마디만 해주시면 안 됩니까? 제 하나 언급 한 두 마디, 세 마디만 해주시면은 제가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오늘 아나 정말 잘하셨어요. 오늘. 아, 너무 잘하셨습니다. 됐나요?
아, 감사합니다. 또 류제홍님을 가지고 있으니까 또 아나라는 이 부담감을 좀 짊어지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어떻게 잘 풀렸네요.
<laughs> 아,
운이 좋아가지고. 예. 다행이다. 그 부분은 들렸다.
아. <laughs>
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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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힝. 어.